아, 이제 할게요. 오.
뭐?
아니요, 영상 찍고 있어.
아,
죽으면 안 돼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할 수 있어요, 저. 오늘 꼭 깰 거예요, 저. 이렇게. 여기 그냥 올라, 올라, 아이고. 올라, 오케이. 아담이 지금 저기서 뭐하고 있죠? 이게 제가 제일 어려운, 어, 어, 점프, 어, 오케이. 오늘은 쉽게 통과했네.
내가 이겼다. 이게 뭐야?
오, 민트색, 민트색. 어, 저 여기까지 온 게 진짜 처음이에요.
아,
저 여기에서 갑자기 퇴출로 가는 게 제일 싫어요. 올라, 올라. 아, 아, 손에 땀나. 무서워, 갑자기 죽을까봐. 모두 다 왼쪽.
에, 에, 전원.
저 이거 왕클 세상만 타봤어. 어, 어, 진짜, 어, 무서워. 어. 일단 여기, 오케이.
형아, 나도, 형아, 나도 같이 찍자.
어, 잠깐만, 승재야. 아, 방구 냄새. 이렇게. <gasps> 오, 여기.
어, 검정! 이 사람 뭐라고, 뭐하고 있지? 여기, 이렇게. 안 돼! 오케이. 민트색은 괜찮습니다. 위에 보면, 오! 검정 곧 있으면! 아, 오늘 저 이거 진짜 시오, 소원이에요, 소원. 소원, 소원. 오. 오. 근데 왜 이렇게 잘하지, 제못타를? 어, 어, 뭐야. 저 뭐, 아까 몸이 빨간색이 될 것 같은데. 어, 쉬어, 쉬어. 난 침착해. 침착해.
재민이,
왜?
너 잘못하 이렇게 어렵게.
재민이겠지. 오, 어렵네요. 저 아까 여기서 떨어진가요? 어, 여기. 응? 어, 어, 사다리. 오케이. 어, 검정이야, 곧 있으면.
어, 하다명 사요나라 했다.
그래? 아, 그리고 하다미는 지금 깼는데, 그냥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래.
멜로, 멜로 얼굴이다. 멜로 얼굴 캐릭터다.
검정!
끝났어?
아니, 아직 안 끝났지만
검정만 끝나면.
깬 거지. 검정 돌파. 와, 저 진짜 오늘 아니 여기서 죽으면 안 돼. 난 여기 죽을 리가 없어. 안 돼! 오, 다행히 다행히 검정이에요.
아, 그게 제일 무서운 건데, 이거.
야, 그리고 지금 제 동생도 하고 있거든요. 제 동생은 아예 재문, 재민인 것 같아요. 아직도 태초에 있어요. 아, 나 진짜. 아니, 왜? 어, 무서워. 나 진짜 손떨, 손떨려. 어, 여기 일로 가. 윙.
어, 너 뭐 살짝 뭐야? 여기 안 되지?
어. 아니, 왜 나, 나 계속 저기에서 떨어지지?
음,
만약에 여기에서 갑자기 영 퍼센트 됐다? 아니면 재연결됐다?
음, 음,
안 돼. 얼른 화, 어. 응. 어.
와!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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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가?
안 돼. 아니, 여기서 나 계속 떨어져. 이상하게.
여보세요,
어, 이상한, 이상한데요? 그쵸? 저 왜 이렇게 저기를 못하는 거죠? 아, 제발 재연결만 안 되면 돼요. 그리고 지금 구십이 퍼센트에서 충분합니다. 잼못타를 이렇게, 오, 검은색 말 보세요. 여기도 아래요.
뭐 해야 돼?
안 돼. 오!
보스가 없는
아, 잠깐, 저 잘못 왔네요. 여기로 가야 되는데. 아, 잠깐, 저 아까 진짜 태초로 갈 뻔했어요.
뭐.
여기 너무 아파요. 얘도 근데 치워. 치운데 너무 아파. 맞는 말이죠. 어, 검정. 제가 사요나라 하는 거는 다음 화에서 보여줄게요. 왜냐면 오늘은 좀 바빠서. 이렇게. 와. 아, 나 무서워, 진짜. 손 사요나라 하는 게 내 소원이었는데.
저 진짜 재밌는 거예요.
<laughs>
저 진짜 재밌네요.
아니! 오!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